안녕하세요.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이율입니다. 덥고 습한 날씨, 개코 이율 선생이 그동안 취향이 약간 바뀌었거든요. 요즘 제가 애정하는 향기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로율님들, 겨울에 옷장 냄새랑 향수 냄새랑 블렌딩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느껴보셨을 거예요. 나프탈렌 냄새 and 요즘에 나프탈렌 누가 써요? 근데 의도하지 않아도 그렇게 된다는 거죠. 뭔가 쿵쿵 쾌쾌한 냄새 블렌드 향수 냄새. 여름에는 뭐다? 집 냄새랑 향수 냄새가 강제로 블렌딩이 됩니다. 소파, 커튼, 공간의 향기가 머리카락에도 남는다. 아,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공간의 향기와 내 개인 향수의 향기를 평소에 잘 블렌딩을 해야겠구나. 이게 개코들에게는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공간의 향기와 제 개인의 향기를 어떤 식으로 블렌딩을 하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엄청난 포인트죠? 요즘 들어서 제가 동네 집 구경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집집마다 현관에 딱 들어설 때 냄새들이 확! 제가 왜 냄새라고 표현을 했냐면 향기가 아니에요. 냄새예요. 집에 들어갔을 때 향기가 나는 집이 드물더라고요. 특히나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해드시는 집들은 집안의 구석구석, 구석으로 가면 갈수록 더더 음식 냄새가 배어 있더라고요. 여름이라 습하고 더워서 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집의 향에 향기가 그렇게 쾌쾌하더라도 우리가 향수를 뿌리고 나가면 이 향수 냄새만 나에게 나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저만의 그 해결 방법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브랜드는 제가 너무너무 아끼는 브랜드라서 사실 그냥 짧게 짧게 소개해드리고 넘어갔었는데 오늘 좀 디테일하게 제가 블렌딩하는 제품들을 알려드릴게요. 트루동 아브델카데르 룸스프레이. 이 브랜드는 암암리에 아는 사람들만 사용을 하는 브랜드입니다. 일단 디자인이 너무 취향 저격이에요. 공간 향수면서 오브제 역할까지 하는 스마트한 제품, 그리고 럭셔리한 무드까지 시원한 숲속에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아브델카데르가 군대 지도자의 이름을 따온 향이기 때문에 남성스러운 향인가 생각하실 수 있지만 단순히 남성의 향으로 인식하기에는 상큼한 로맨틱함이 있어요. 상큼, 상쾌, 밸런스가 좋게 조합이 잘 되어 있다. 그 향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향이 민트 향이에요. 시원하게. 그 다음에 blackcurrant가 아주 묵직하게 딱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blackcurrant는 그 특유의 풀잎을 자른 듯한 녹색 향이에요. 우리가 자연의 향이라고 느끼는 숲향, 이 향 덕분에 생기 있는 첫인상이 딱 느껴집니다. 그 뒤에서 자스민이 얘기해요. 어? 나는 뒤에서 받쳐줄게. 너네가 먼저 나가. 나는 부드럽게 감싸겠어. 나 자스민이야. 그래서 산림욕을 하는 느낌이에요. 쨍쨍한 햇살 막 받으면서 땀을 흘리다가 숲속에 싹 들어섰을 때 느껴지는 상쾌하고 시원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갑자기 어딘가에서 꽃향기가 은은하게, 이게 꽃향기인가? 이거 꽃향기 맞아? 요 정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놓고 플라워 계열이 아니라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자, 사계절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이십 대부터 오십 대 이상 모두 모두 사용이 가능한 어울리는 향입니다. 십 대 때는 왜 안 했냐면 가격이 좀 나갑니다. 자, 우리 집에 이 아브델카데르 향이 자연스럽게 배어있다. 그 위에 어떤 향수로 블렌딩을 해주면 되냐? 꽃향기를 입혀주면 feminine하고 더 환상적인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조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주 퓨어한 라 튤립 바이레도. 자, 이 바이레도 라 튤립 제가 이전 향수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개코 이율 선생이라는 거 모두가 인정하고 계시잖아요. 이 라튤립은 물기 있는 꽃의 향입니다. 그 튤립의 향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튤립의 향이 이 정도로 싱그러운 꽃향이었나? 실제 꽃의 튤립 향보다 조금 더 라일락 향이 좀 들어있다고 해야 될까요? 더 좋아. 이 아부델 카데르가 되게 자연의 향이 느껴진다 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되게 그 성공한 리치한 사람의 향이 좀 느껴지거든요. 거기에 이 순수함이 같이 결합이 되는 거예요. 기품 있고 우아하면서도 young and rich. 둘 다 뭔가 느낌이 청량하고 깨끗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이 두 개의 조합을 좋아합니다. 에르메스 루바브 트루동 아부델 카데르. 요거는 자몽향이 시트러스하게 탁 느껴지잖아요. 이 두 가지를 섞었을 때는 유니크하고 독창적이면서 세련되고 그 예술의 향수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루바브의 쌉싸름한 그 느낌과 이 아부델 카데르 안에 있는 blackcurrant의 달콤함, 민트의 청량감, 자스민의 여성미, 바닐라의 따뜻함, 시원하고 부드러운 현대적인 플로럴 과즙향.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바이레도 라튤립과 에르메스 루바브 이 제품은 여름에 뿌려주기에 너무너무나 좋은 향수고요. 라튤립은 사실 십 대부터 너무 어울리는 향이긴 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해줄게요. 그리고 에르메스 루바브는 봄, 여름, 가을에 어울리고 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 좀 시트러스 계열이고 되게 청량한 느낌이고 자몽향, 입에 약간 침이 고이듯이 딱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사십 대까지 어울릴 것 같아요. 그 오십 대는 아직 멀다고 생각해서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사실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래, 저는 칠십 대가 되더라도 그 아이의 파우더 향 있잖아요. 불가리 향수 있어요. 그 파우더 향 나는 향수. 그거 너무너무 좋아했고 오늘도 약간의 그 파우더 향 향수들을 좀 가지고 오긴 했거든요. 이따가 소개해 드릴 거고 그런 향수들을 계속 뿌릴 것 같고, 그래, 그런 거 생각하면 애기 파우더 향도 뿌리는데 내가 칠십 대가 됐다고 자몽향을 안 뿌릴 이유가 있나? 자, 다시 아부델 카데르로 넘어와서 이 향은 제가 생각했을 때 거실에 어울리고 그리고 서재 그리고 공부방 같은 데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왠지 청량한 느낌 때문에 이 향 자체가 약간 에너지가 느껴지거든요. 릴렉스 이런 느낌도 있는데 그 안에 완전히 이렇게 잠에 들 정도의 릴렉스는 아니고 에너지가 있는 릴렉스다. 그 시원한 느낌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루브르 궁전에서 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뿌릴 때 그냥 잠옷 입고 뿌리는 것보다 뭔가 홈드레스 같은 거 입고 뿌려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루브르 궁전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또 떠오르네요, 로율님들. 우리 브이로그 보신 로율님들은 아시겠죠? 마쇼프가 넘어지면서 저의 루이 십사 세 태양왕 버스트를 두 동강 내버렸었잖아요.
나갔습니다. 이렇게 두 동강이 났어요. 머리 부러졌어요.
이거를 어떻게 다시 붙일까 너무너무 고민을 하다가 다른 초로 촛농을 떨어뜨려서 거기 이렇게 붙여볼까도 해보다가 실패해가지고 다시 긁어내고 정말 젓가락만한 길이의 두꺼운 쇠꼬챙이가 있었는데 그 쇠꼬챙이를 가스불에 달궈가지고 여기 밑에다 꽂은 다음에 그 위에 다시 이 상체를 이렇게 꽂아가지고 지금 안에 철근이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거의 칠 년 동안 이 제품을 살까 말까 엄청나게 망설이다가, 왜냐면 그냥 이 조각이고 초로 되어 있는 건데 가격이 꽤 나가니까 이걸 너무너무 망설였었어요. 그러다가 칠 년 만에 좀 아, 우리 집에 인테리어에 어울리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던 거였는데 그날 마쇼프가 넘어져서 거의 그 <laughs> 테이블 위에 있는 한 삼백만 원어치의 <laughs> 제품들이 다 깨지고 엄마와 예전에 그 디올 여행 갔다가 지금은 구할 수 없는 그 컵까지 다 깨지고 이렇게 붙여놓았지만 예술작품 같은 것들은 불의의 사고로 <laughs> 인해서 이게 좀 망가지잖아요. 그러면 그 작가가 의도한 게 아닌 거에서는 그 가치가 떨어져 보인다? 그러니까 저만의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제가 성격이 그런가 봐요. 새로운 컬러. 네이비 컬러는 카리스마가 있고 베이지는 예뻐요. 저희 집에 블랙 컬러 그랜드 피아노가 있잖아요. 갑자기 그 화이트한 거실에 블랙 컬러가 딱 들어오니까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조각가 프랑스와 자르동이 제작한 루이 십사 세 가마상을 본따서 만든 거고요. 절대 권력의 상징이자 태양왕으로 불리었던 프랑스 왕이에요. 자, 여기에서 또 밸런스를 맞추려면 루이즈가 빠질 수 없죠? 이 루이즈 조각상은 루브르 박물관에도 있어요. 같은 제품을 완전히 본따서 만든 당대 최고의 조각가로 알려진 장 앙투안 우동의 딸이고요. 자, 절대 권력의 상징과 귀여움을 한 곳에. 이 밸런스. 이 버스트에는 향기는 없어요. 이 트루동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거라서 소개를 한번 해봤고요. 자, 저는 이 아브델 카데르 향을 너무 좋아해서 이 향을 좀 강력하게 남기고 싶은 거예요. 이 룸스프레이는 지속력이 그렇게 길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계속 향을 남겨주고 싶으면 디퓨저를 이용하는 게 가장 진하게 공간에 향기가 남을 수 있는 방법이고, 또 하나는 이렇게 향초를 이용하는 방법이죠. 음... 너무 좋아. 요 석재로 되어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알라바스터라는 석재인데 고대 그리스, 이집트, 로마 제국부터 찬사를 받아온 아주 반투명한 느낌의 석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불을 켜잖아요. 반투명하게 케이스까지 이렇게 조명의 역할을 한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의 크랙 같은 느낌과 컬러 조합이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완전히 자연물이기 때문에 모든 제품들이 다 다르게 컬러들이 배합이 되어 있어요. 저는 이 향초를 켤 때마다 그 무도에서 처음으로 융두옥정님의 집에 방문을 했을 때 그 융두옥정님께서 그 유재석님한테 아, 저희 집은 특별한 날 이렇게 초를 켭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하하님이 옆에서 엄마 거짓말 하지 마, 우리 집이 언제 초를 켰다 그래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융두옥정님께서 하하님의 귀에 대고 너 없을 때만 이렇게 얘기한 부분이 너무 웃겨서 초를 켤 때마다 저희 집엔 특별한 날 이렇게 초를 켭니다. 이 멘트가 머릿속에 맴돌아요. 너 없을 때만. 아, 상당히 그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저희 집에는 화장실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근데 마쇼프 운동방의 화장실을 마쇼프가 개인적으로 전용 화장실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이상한 것이 큰 일을 볼 때면 마쇼프가 거실에 게스트 화장실을 쓰는 것을 선호합니다. 거실에 게스트 화장실이 집의 중앙에 있기 때문에 그 주변으로 냄새가 너무 잘 퍼져요. 항상 그 일을 치르고 난 후에 그 주변을 이렇게 지나다닐 때 어, 너무 그 냄새 어택을 받는 거예요. 정말 신기하죠? 마숄프는 다른 것에는 수줍음이 있는 사람인데 그 체취를 남기는 것에는 수줍음이 없더라고요. 이럴 때 앞으로는 숨을 참지 말아요. 초를 켜요. 트루동 그레이트 알타이르. 자, 처음에는 나무 향이 느껴지고 이어서 부드러운 피오니 향이 이어집니다. 장밋빛의 모래 언덕을 오르는 듯한 그런 느낌. Sandalwood, cedarwood, styrax, 그리고 agarwood. 약간은 근데 어떻게 보면 과일 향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약간 달콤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요런 냄새를 없앨 때는 초를 켜는 게 좋다. 자, 이렇게 드레스룸에는 제가 디퓨저를 놓았는데 그러면은 옷들에 이 향이 배잖아요. 원래는 이 부분에 꽃병만 났었는데 꽃은 좀 시들고 이 드레스룸이 또 안쪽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너무 예쁜 꽃을 계속 볼 수 없는 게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는 디퓨저를 놓아둡니다. 뭔가 따스하면서도 세련되면서도 흔하지 않은 향이에요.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처음에는 상큼한 시트러스 계열의 여운으로 시작해서 청량한 느낌을 주는데 그 다음에는 무화과, 나뭇잎의 달콤하고 은은한 향이 확 옵니다. 그러면서 라벤더, aromatic함이 싹! 요런 향수가 있으면 그냥 향수로 뿌려도 너무나 좋겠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는 향인데 사실 요 향에는 제가 좋아하는 향수들은 그 어떤 향을 같이 배합을 해도 너무나 잘 어울리기 때문에 요즘에 제가 가볍게 가방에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향수 스틱이에요. 그냥 요런 데다가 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청량하면서 과일 향도 느껴지면서 꽃향기. 첫 향은 약간의 과일의 달콤한 향이 느껴지는 것 같았는데 점점 꽃향기로 변하면서 나중에는 조금 시원해지는 그런 향입니다. 상당히 여성스러운 향이다. 요 향을 블렌딩을 좀 해주고, 그리고 지금 너무나 잘 어울리는 향. 뭔가 세련됐어. 현대적인 느낌이 있는데 예전에 고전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증기 기관차들 역에서 막 떠날 때 그때 느낌이 왜 떠오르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여성스럽고 부드러우면서 꽃향기면서도 허브의 향이 느껴지는데 쇠 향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조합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요거는 액체로 되어 있는 향수니까 나가기 전에 이 향을 뿌려주고 베이스를 만들어준 다음에 점심시간 같은 때에 고체 향수로 레이어드를 해주면 한 꽃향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지금 현재 공간에 두면 너무나 잘 어울리는 향, Summer Haze. 이 Summer Haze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향기는 상큼한 레드 베리 마카롱 accord가 top note를 장식하면서 시작해서 로즈가 중간에 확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따뜻한 통카 빈과 머스크가 어우러진 베이스 노트가 아주 깊고 부드러운 마무리를 선사해주는데 딱 맡았을 때 정말 그 체리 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체리 향이 너무 좋아요. 지금 계절에 너무너무나 잘 어울리고 선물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더보기란 꼭 봐주세요. 로율님들. 로율님들에게 이거 네 거야 이벤트 있습니다. 트루동에서는 이런 이벤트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그 트루동 관계자분들에게 부탁을 좀 했거든요. 또 Under the Tree, 수박, 참외, 오이? 근데 오이의 느낌이라고 느껴지기보다는 참외의 느낌이 더 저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생동감이 넘치는 컬러 그라데이션입니다. 그리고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있더라고요. 아닉 굿달, 굿달이 우리나라에서 철수한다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 이 Rose Absolue 너무나 고급스러운 향이라서 좋아했잖아요. 너무 안타깝고 이제 해외 직구로만 구매해야 되나 봐요. 모든 브랜드를 통틀어서 그 가장 퓨어하고 가장 고급스러운 로즈 향, 그 로즈 향을 느낄 수 있는 향인데 너무 안타까워요. 해외 직구 앞으로 해주시고, 아, 제가 좋아하는 향들은 좀 해외 직구를 해야 되는 향들이 꽤 있어요. 세르주 루텐 셀로판인데 그 어디서도 맡을 수 없는 향이에요. 정말 고급스럽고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 암암리에 엄청난 향수이고, 직구하고 이런 거 번거롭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 통관부호 그것만 있으면 직구 뭐 쉽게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지금 계절에 너무나 괜찮은 향 일곱 통 쓴 것 같은데 크리드 스프링 플라워, 새콤하고 시큼한 향이 있거든요. 거기에 더해서 플로럴 계열의 어린 꽃들의 그 생동감을 담은 듯한, 이름도 스프링이잖아요. 그리고 봄꽃 향, 지금 봄, 여름 이때 너무너무나 잘 어울리는 향수라서 완전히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이 제품 한창 뿌렸을 때 길 가다가 그렇게 연락처 달라고 했던 남자분들이 많아요. 연락처 물음을 자주 당했던 향수 중에 또 하나가 아닉 굿달의 로즈 압솔리, 세르주 루텐 셀로판, 크리드 스프링 플라워 이렇게 있습니다. 향수 뭐 뿌리셨어요? 라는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았던 향수는 메종 프란시스 커정 바카라 루즈 오사공. 그 어떤 향수도 이 향수를 대체할 수는 없다. 극강의 달콤함과 극강의 날카로움이 한데 섞여 있다. 정말 고급스럽고 유니크하고 뭔가 비슷한 향이 있을 것 같지만 없습니다. 그 살결이 고울 것 같은 고전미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조향이 어마어마하다. 무더위, 찜통더위 아주 습한 그 계절 있잖아요. 그 계절만 아니면 모든 계절이 가능하다.
십 대는 안 어울려요. 그 십 대의 통통 튀는 에너지와는 어울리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지금 뿌리고 있는 향수 중에 최고로 거의 다 써가기 때문에 바로 구매를 할 겁니다. 여기서 조금 더 대중적으로 살냄새를 표현하고 싶다 했을 때는 요겁니다. 딥티크 오드 뚜알렛 르 파피에 제품 어제 제가 잠옷에 살짝 좀 오랜만에 뿌리고 잤거든요. 쌀과 우유를 같이 넣어서 그 미음처럼 끓인 죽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온도가 높은 따스함이 아니고 포근함 따스함, 엄마 같은 느낌. 우유 먹는 애기한테 나는 살냄새 같은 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또 어울리는 향이 있긴 한데 크리드의 아쿠아 피오렌티나인데 배향, 뭐 사과향 같은 자두 캔디 같은 느낌이 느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계속 이 향을 맡다 보니까 이 향은 저는 약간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너무나 지금 저의 추천대로 잘 쓰고 계신 로율님들이 계시겠지만 저는 이 향은 요즘에는 건너뛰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향수를 저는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인공적이지 않은 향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냥 진짜 그 꽃잎을 빻아서 꽃잎에서 나는 것 같은, 그리고 유럽에 가면 돌길에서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향수들이라서 좋아하는데, 근데 사실 가장 오랫동안 시그니처 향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남아있는 향은 바로 프리지아입니다. 아, 며칠 전에 제가 프리지아를 뿌려줬는데 요거를 두 번 펌핑하면 너무 무겁고 이렇게 위에 뿌린 다음에 이렇게 가서 향기에 샤워하는 느낌으로 맞는 방식 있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뿌려주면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 나온 것 같은 그런 잔향이 딱 남습니다. 그래서 너무 습한 여름 장마철에 에어컨 켜고 있을 때 실내에서 어? 저 사람 이렇게 꿉꿉한 날씨에 언제 저렇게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 왔지? 보이는 것보다 더 깨끗한 사람이다 라는 느낌을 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산타마리아 노벨라 아이리스. 이 골드와 연보라빛의 조합이 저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할까요? 그냥 정말 물 위에 피어있는 수선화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깨끗하고 가벼우면서도 샤라라한 청량감이 있는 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향들은 사실 각각 하나씩 다 섞어서 써도 모두 잘 어울리는 향이긴 합니다. 제가 사실은 이전에 프리지아랑 구딸의 로즈 압솔리 두 가지 섞으면 누구나 맡아도 아 진짜 그 사람 향기가 너무 좋더라. 암암리에 돌아 돌아서 제삼자에게 들어오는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향수의 조합이었거든요. 요거는 이제 해외 직구로 하셔야 되고 요거는 지금도 백화점이나 온라인에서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린 향수들 여러 개 가지고 계신 로율님들 하나하나씩 섞어서 사용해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더보기란에 들어가시면 이율아트 로율님들만을 위한 혜택이 있어요. 명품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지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평소에 트루동을 너무 사랑하셨던 로율님들 지금이 기회입니다. 더보기란 꼭 확인하세요. <laughs> 자, 이 이벤트는 그냥 저를 위한 이벤트가 아니라 로율님들을 위한 선물이에요. 혜택 꼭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이건 네 거야.
안녕!
모든 걸 가질 수 빛나는 별처럼 찬란한 빛처럼 서로 밝혀주는 이율아트 and love you.
이율아트.
Love you, love you, love you.